이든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 우리 아가를 사랑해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든이를 사랑해. 아구! <laughs> 심술을 부릴 때도 이든이를 사랑해. <laughs> 써. 구름 아저씨 비켜주세요. 달림 얼굴이 안 보여요. 어떡해, 달림 얼굴이 안 보여. 어? <laughs> 또 만나요. 어? 나왔네. 달림이 웃고 있네. 달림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조끼 입고 움직이자. <laughs> 뭐가 마음에 안 들어? 으자자자자. 어구 일어나고 싶어. 어구 일어나고 싶어. 어이야 어이야. 응. 알았어. 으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이든아, 눈을 떠. <laughs> 어야, 잘 잤어? <laughs> 아가가가가가. 아그 잘 잤어? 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, 아들? 응? <laughs> 아, 일어나면 침대에서 바로 나오기 싫지. 엄마도 그래. 기저귀 갈자. 자자자자자자자 기저귀 갈. 여기 봐봐, 여기 봐봐, 위에 봐봐, 여기 봐봐, 위에. 위에 봐보세요. <laughs> 여기 있지? 코야가 여기 있다가 다시 여기 있지? 코야, 코야, 이든아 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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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. 호잇. 호잇. <laughs> 힘들어, 이든아. <laughs> 힘들어요. 누워 있어요. 윗몸 일으키게 하는 거야?
응, 꼬꼬 친구, 응? 꼬꼬 친구, 꼬꼬 친구. 아,
좋아하는 거야? 싫어하는 거야?
어색해. 하? 응.
맘마 먹을까? 응. 어야, 맘마 먹자.
뭐라고 이든아? <laughs> 일어나려고 또. 아? 어떻게 하고 싶어? 안아줘? 안아줘요? 안아줘요? 이든아, 아기 체육관에서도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 거야? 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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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무거워라. <laughs> 슝. 슝.
까꿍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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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아.
갈비 뜯으면서 뒤집게 할 거야? <laughs> 이든? 이든? 꼬꼬맘? <laughs> 오, 이제 웃을 수 있어.
슝. <laughs> 너무 회전이 빠른가? 멀리서 볼까? 떼글떼글떼글떼글. 아, 친구 온대, 친구. 좋아? 친구 온대요. 친구 온대요. 친구 오면 안녕 하자.
음.
어메.
아이고, 잘생겼어.
우리 서진이 좀 적응됐어?
응. 네. 카카가 있잖아요. 짜잔.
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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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오고. 오, 그랬어요. 잘했어요. 어이구, 잘했어요. 어이구, 잘했어요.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둘.
고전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이든아,
수백 미터 앞 서울교 사거리에서 서울 방면 좌회전하세요.
우리 어디 가지? 엄마 핸드폰 바꾸러 가지요. 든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 <laughs> 곰돌이 여기가 어디야? 일어나고 싶어. 좀만 기다려. 엄마 새 핸드폰 바꾸고.
시 이쁘죠?
네. <laughs> 네.
가위를 바로 붙일게요.
그죠?
응?
그죠?
네, 감사합니다.
아, 오, 이거 봐. 이거 보세요. 아빠가 꽃 사왔지. 어메, 너무 잘라버렸네. 아빠가 꽃 사왔지.
음. 주문할 때 모바일 한국어로 주문, 그냥 일반 그냥 주문하기 눌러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안 되나?
오, 이든. 아빠가 꽃 사왔지. 이든이도 봐봐, 꽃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뭔가 여보 색다른데? 그지 않아?
<laughs> 일단
예쁜데? 이든, 이거 봐봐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<laughs> 이건. 이든, 엄마 이거 새 핸드폰이야. 거기 빨면 안 되고, 이든. <laughs> 안 돼. 이든, 엄마 손. <laughs> 이든아, 이든아. <laughs> 이든이 침대 보러 가자. 아그 졸려.
일단 따로.
응.
응,
기다려. 이든이 침대 보니까.
응,
회색이 깔끔하네.
응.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돼. 안정 고정하는데. 안 됐어.
여기가 뭔데 뭔가.
알았어, 앉아. 어, 앉아, 앉아. 앉아. 앉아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마마. 아, 그치. 좋아, 좋아. 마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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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 좋아. 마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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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잘 놀고 있을 수 있어? 응, 쪽쪽이 줄게. 이든이 침대 보러 왔어요. 안데르슨 거야?
얘는 가드, 얘는 이미 이 가드 위에 들어가. 아예 서하고.